가운데도 손을 한번 살짝 한번. 네. 네, 가운데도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반대편에도 한번 감사합니다. 자, 우선 그러면 개별 포토타임을 전지현 씨 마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가운데도요. 가운데도, 그리고 오른쪽에도 잘하셨습니다. 네, 역시 개별 포토타임 역시 마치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자, 괜찮아 사랑해한테 굉장히 멋진 퍼포먼스를 많은 기자분들이 기다리고 계신데 여기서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어우, 네. 시선 역시 좌측부터. 네, 밝게 손을 한번 들어주시고요. 네, 그리고 가운데도 한번. 손 한번 보여주신 다음에 네, 어깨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두 사람 한번. 네, 그리고 손을 밝게 한번. 네, 그리고 가운데도. 네, 그리고 오른손을 가볍게, 네. 네, 잘하셨어요. 오른손 한번 봐주시고요. 네, 손을 가볍게 한번. 네, 가볍게. 네, 그리고 가운데도요. 가운데는 예쁘게. 네, 잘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에도 똑같이, 오른쪽에도 밝게. 네, 두 손 들고 잠시. 네, 그리고 가운데도요. 네, 가운데도. 그리고 오른쪽에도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네, 손 들어주시면 됩니다. 파이팅! 네, 다시 한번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오른쪽 손 파이팅! 네, 가운데도. 네, 오른쪽에도요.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일단 파이팅! 네, 엄지. 네, 시선은 좌측부터. 네, 좌측. 네, 좌측. 네, 엄지손가락 한번 주세요. 네, 조금만 더 앞쪽으로. 네. 네.
네, 사실은 제가 맡게 될 역할이 인어라는 이야기를 듣고 뭐 어떤 걱정보다도 사실은 굉장히 설레고 또 흥분되었던 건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박지은 작가님과 이제 다시 한번 호흡을 맞춘다고 하니까 사실 많은 분들이 천송이 기대 이상 부응할 수 있는 어떤 캐릭터를 사실 기대를 많이 하시겠죠. 그리고 또 어떤 부분이 비슷한지 사실 그런 부분도 사실 저희가 넘어야 할 벽이고요.
궁금했어요. 어떻게 인어를 <laughs> 표현할까. 근데 너무 너무 재밌었고 너무 신기했고 정말 <laughs> 말도 새롭게 배우고 모든 게 새로운 호기심을 가지고 있는 그 인물을 표현하는데 인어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재밌었고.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해야 되는 게 많은 캐릭터라서 그 안에서 있는 이제 마술도 있고 그리고 라이터를 이용한 이제 또 최면 기술들도 이제 매회 지금까지 찍은 것들 중에는 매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매회가 아마 다른 내용처럼 느껴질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중간중간에 과거와 현재 배치를 너무 잘하셔서 그게 아마 이번 드라마의 또 새로운 편집상 볼거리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렇게 부딪혀서 투닥투닥하는 모습들에 대해서 어려웠던 점은 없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확실히 이제 선배님으로서도 많이 편해지다 보니까 리액션이나 그리고 이제 순간순간 느껴지는 호흡들 이런 것들이 최근 촬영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laughs> 되고 있는 것 같아서 결과가 좋지 않을까 내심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